형은 멋있는 사람이 아니다. 지금 속으로 또 어떤 이야기를 하려나 결국 뻔하겠지 하시겠지만 아주 평범한, 그래서 더 와닿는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말은 편하게 할게요. 내일부터 컴퓨터 게임 그만하고 공부해야지 다짐해도 어느새 게임을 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고 공부 열심히 해야지 다짐하고 의자에 앉은 지 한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몸을 베베 꼬고 딴 생각을 하고, 운동도 꾸준히 해야지 결심하고 시작한 지 십 분도 채 지나지 않았을 때 숨이 턱끝까지 차올라 누워서 쉬고 싶더라. 지는 건 싫었지만 그렇다고 이길 순 없었어. 형은 늘 궁금했던 것이 있어. 왜 모든 멋있는 사람은 과거 이야기를 할 때도 멋있는가? 모든 역경을 딛고 일어선 위인들, 빚이 수십억이었지만 결국 강인한 의지로 극복한 사람, 몸이 쑤시고 아팠지만 끊임없이 훈련하여 결국 챔피언이 된 사람, 부모님 없이 자란 고아였지만 삶에 대한 투철한 열정으로 성공한 사람. 왜 이렇게 멋있냐 말이야. 형 중학교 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늘 티비에서만 보던 옥동자 정종철 개그맨님이 오셔서 강연을 해주셨어. 멋있어 보이더라. 나도 그렇게 해봐야지, 이겨내봐야지 다짐했지. 그런데 잘 안 되더라고. 당시에는 잘 안 바뀌어. 뭐든 알잖아. 형은 그렇게 투철하지도 않고 조금 지기 싫어하는 부분은 있지만 그렇다고 누군가를 이길 만큼 깡따구가 세지도 않아. 오늘부터 컴퓨터 게임은 그만해야지 했다가도 어느 순간 게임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고, 공부하는 순간에도 수많은 잡념이 몰려오고 말이지. 운동하는 순간에도 수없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 딱 이럴 때쯤 주변에 잘하는 친구, 진짜 대단해 보이는 천재 같은 친구들과 비교하게 되고, 아, 나는 역시 안 되구나 하며 스스로를 놓기 시작하지. 그런데 형은 딱 그랬어. 어느 순간 컴퓨터 게임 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더라도 크게 실망하지 않고 대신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지. 공부하다가 수많은 잡생각이 들어도, 몸이 베베 꼬여도 그래, 꼬이고 잡생각 계속 나겠지. 깨끗하게 집중 못하더라도 하긴 해야지. 운동하면서 너무 포기하고 싶어도 아, 포기하고 싶을 때부터 운동이 된다고 하던데 그래도 해야지. 그냥 그 허접한 수준으로도 계속 하려고 했어. 잘 못해도 말이야. 이게 핵심이지. 누구나 잘하고 싶어. 진짜 잘하고 싶어. 그런데 그만큼 못하잖아. 갑갑해. 힘들고 스트레스 받아. 하루 이틀 스트레스 받는 건 괜찮지. 근데 실력이 쉽게 느니? 일 년, 이 년, 삼 년 해도 마음만큼 안 늘어. 삼 년을 스트레스 받으면 아무리 장기전에 강한 끈기 있는 사람이라도 포기한다고. 그러니까 한 번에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 게임 중독자가 하루 만에 어떻게 게임을 끊니? 하루에 일 분만 줄여도 정말 엄청나게 대단한 거야. 게임 하루에 일 분만 줄여봐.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 한 달이면 삼십 분, 일 년이면 여섯 시간을 게임을 줄이는 거야. 이 년이면 열두 시간이 줄어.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지겨운 싸움이야. 오랜 시간 허접한 상태로, 찌질한 상태로 남들이 보기에는 볼품없어 보이는 노력을 지속해 가야 해. 그 상태 그대로 허접한 노력을 좀 오래 해봐. 솔직히 완벽하고 빛나는 노력은 어렵지만 허접한 노력 정도는 매일 해볼 수 있잖아. 형이 그렇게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해보니까 그 허접했던 내 노력이 빛나고 있더라니까. 자, 뭐해? 공부하러 안 가고.